6월 11일 묵상. 안식처에 도착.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이 안식처에 가고 싶나요? 지금 당장 갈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질문은 놀라울 정도로 적으며, 그 질문은 모두 내게로 오라는 말씀으로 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지 마라가 아니라 내게로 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예수님께 가기만 하면 내 삶은 가장 깊은 소망에 따라 움직일 것입니다. 죄를 짓는 것을 멈추고 주님의 노래가 시작되는 것을 듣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 나아간 적이 있나요? 마음의 완고함을 조심하세요. 당신은 단순하고 어린아이 같은 것 외에는 무엇이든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죄를 짓지 않으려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말씀에 헌신할 수 있을 만큼 단순해야 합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는 태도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는 완전한 항복의 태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우리 삶의 시금석으로 삼으십니다. 그분이 오다라는 단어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보세요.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그분은 내게로 오라고 속삭이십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는 순간 우리는 그분께 이끌리게 되고 그분으로 인하여 변화됩니다. 예수님과의 개인적인 만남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은 당신을 재워주고 손을 잡아주고 잠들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를 침대에서, 즉 무기력함과 탈진 상태에서 내가 살아있으나 반쯤 죽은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내가 너를 생명의 영으로 채우고 완전한 생명으로 너를 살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때때로 우리는 주님의 뜻을 확신으로 받아들이는 대신 고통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한심한 모습을 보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아들의 장엄한 생명력이 어디에 있습니까?